오늘은 말이죠. 에피소드 4 기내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비행기 안이 좀 추워요.
아, 춥다.
그래서 아, 나 좀 추운데 담요 하나 더 갖다 줄 수 있어요?
네네네.
이런 표현을 한번, 이런 질문을,
네.
네네.
예, 되게 구체적이죠.
네네네.
아, 나 추운 데까지 해야 돼요?
그럼요. 나 좀 추운데
네.
어,
담요 한 장 더 좀 갖다 줄 수 있어요?
네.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춥다란 말을 어떻게 하죠? Cold.
Cold라고 하죠.
근데 조금 추워요.
I have little cold. I'm cold.
I am cold.
I'm cold. I feel cold.
아, 정답. I feel cold죠.
I feel cold.
I feel cold.
I have cold는 뭐죠, 박사님?
감기 걸렸다고.
아, 맞아요.
네.
알면서 왜 그랬어요? <laughs>
아, 근데 지금 잘못했어요.
저거 해도 되죠? 그냥 it's cold.
그건 이제 내가 아니라 주변이 날씨가 춥다.
예. 네네네. 예, 그냥 이게 춥다.
It's cold. 그죠?
예.
It's cold in here.
아, 네네네.
이 안에가 추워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내가 춥다 할 때는 I feel cold 하시면 좋고요.
예, I feel cold.
네. 근데 박사님, 조금이란 말 있잖아요.
예. 예, 예.
많이는 안 춥고 조금 추워.
네네.
네, 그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 feel a little cold.
A little cold.
예.
그죠? A little. 요게 이제 약간이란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약간이란 표현으로 a little도 있고요.
예.
네.
A little bit 이것도 있어요.
네.
Bit
네.
네네.
붙여가지고 a little bit 이것도 좋고 더 줄여가지고 그냥 a bit 하기도 하거든요.
예.
A bit, a bit cold.
네.
이것도 나는 약간 추워요 이런 뜻이 돼요.
아, 그냥 이제 그 세 가지를 다 쓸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I feel a little cold. I feel a little bit cold. I feel a bit cold.
네, 좋습니다.
근데 앞에 a를 붙이냐 안 붙이냐가 그게 좀 차이점이 있나요?
이 세 가지를 다 쓸 수 있다.
있어요. 그러니까 a little이란 말은 약간 그렇단 얘기예요.
네.
긍정.
예.
근데 little 하면은요 거의 없다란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 쓸 말은 아니고요.
아,
예를 들어서 물이 조금 있다
네.
네네.
이런 말 할 때는 a little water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네.
그건 있단 얘기예요.
네네.
근데 little water
예.
좀, 조금 있다.
그건 거의 없다.
물이 너무 적다, 지금.
거의 없다. 그렇죠. 극소의 물이 있다. 그래서 there is little water 이렇게 가면은 이제 그건 부정적인 의미가 되죠.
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부족하니까 좀 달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죠. 돌아가서 우리 마주씨, 나 약간 추워요.
예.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I feel a little bit cold.
네? <laughs> 한 번 더.
뭐 좀 이상하게 됐다, 지금.
I feel cold.
I feel cold
Cold. A little.
a little.
아, 뒤에 붙이는 거네요.
뒤에 붙여도 되고 앞에 붙여도 돼요.
그래요?
네.
I feel a little bit cold.
Cold. 그것도 좋고요. 뒤에다가 붙여도 돼요.
I feel cold a bit.
A bit. 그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 부사라는 애는 사실은 왔다 갔다 위치가 좀 바뀌어도 되니까요. 이 경우는 둘 다 써도 좋습니다.
네. 예.
I feel a little bit cold. 그러니까 영어로 뭐예요? 그러니까.
Because.
아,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네. 그러니까.
So,
so, 그죠? 그래서 내가 담요 하나 더 얻을 수 있나요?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I want to get a blanket.
A blanket? 잘 하셨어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담요 하나 더라는 말이잖아요. 내가 이미 하나, 원래 하나 있어요. 근데 그걸로 추우니까 하나 더 달라 그런 거예요.
네네.
이 blanket
그러니까 이 지난 시간에 우리 공부한 거 써야 되네요, 일단.
근데 can I로 해야 되나요?
can I로 해도 되고요. 마주 씨처럼 그냥 I wanna get 해도 되죠.
둘 다 되는구나, 지금. 예, 예.
근데 조금 이제 예의상 물어보는 게 좋죠.
예.
아.
우리말로 나 하나 더 얻기를 원해요. 이거보다는 얻을 수 있나요?
네.
하는 게 나은 거죠. 예.
아.
그러면은 can I get some blanket more?
Some blanket more. 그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아니,
참 너그러워요, 보면은. 예. 이상하게 저쪽은 굉장히 너그러워.
저급, 저급.
예. 이쪽으로는 너무 엄격해, 사람이.
글쎄 억울하시면 예쁘시던가요?
아, 그러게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요 단어가 꼭 필요한데요.
예.
Extra라는 말 있잖아요.
여분의.
아.
여분의.
네.
그래서 extra blanket.
네네네. 예.
이걸 이용하시면 제일 좋죠, 사실.
아. 예.
I feel a little bit cold.
아하.
So, can I get some extra blanket?
좋습니다. Some extra blanket 하셔도 좋고요. 어차피 하나니까 on,
Can I get an extra blanket?
네, 그렇게 하시면 더 좋고요. 네. 그래서 extra blanket이란 말이 여분의란 뜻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마주 씨처럼 그냥 can I get one more blanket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네. 네네네.
하나 더. 그래서 one more blanket 하셔도 되지만 one more 이거를 그렇게 안 했나요?
네. 네. 아까 저기 마주 씨가 그렇게 안 했어요. 예, some more blanket 그랬나?
아, some more blanket.
예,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것도 괜찮아요.
예.
근데 그거를 줄인 말이 extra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extra blanket 하시면 제일 좋죠.
예.
다시 한번요. 나 좀 추워서 그러는데 담요 하나 더 얻을 수 있나요?
I feel cold a little bit, so can I get extra? Can I get an extra blanket?
아, 좋습니다.
I feel a little bit cold, so can I get an extra blanket?
아, 좋습니다.
예.
아, 오늘 네, 아우, get an까지 발음까지
Can I get an extra blanket?
Can I
아주.
예, get an.
get on?
네.
Can I get an extra blanket?
Can I get an extra blanket?
예.
이번에는요. 나 목이 좀 말라요.
I'm thirsty.
I'm thirsty. 조금 말라요.
I'm thirsty a little.
그러니까 물 좀 더 얻을 수 있을까요?
So can I get some water?
더?
More?
<laughs>
I'm thirsty, so can I get some more water?
그렇죠. Some more water.
Can I get some more water?
네, some을 빼셔도 되고 Can I get more water 하셔도 되고 그냥 뭐 some water 하셔도 뭐 상관은 없죠.
네. 그러니까요. 그게 헷갈리는 게 Get some만 해도 되는지 some more를 해야 되는지 근데 그 의미는 거기서 거기란 거죠.
그렇죠. 이게 some이라는 말은 약간, 좀 이런 뜻이에요.
네. 예.
그리고 more는 더 많은 거니까.
네.
그러니까 약간의 물 그러면 some water죠.
네.
그게 우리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물 좀 주세요 그랬을 때는 some water 하시면 되고요.
네.
More water 하면 뭐예요?
더 달라.
더 많은 물이니까 더 많은 물을 주세요 이거고 some more water는 뭐겠어요?
네. 조금의 물을 더 달라.
<laughs> 그렇죠. 좀 더 많은 물.
아.
그러니까 뭐 이 영어에서 이게 some more water가 맞고 more
예.
네.
water는 틀리고 이렇게 보지 마시고 some하고 more의 의미를 가지고서 이렇게 우리말로도 이게 말이 되나 안 되나 생각해 보시면 뭐 말이 되면은 영어에서도 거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럼 can I get some more water? 이것도 되지만 can I get some water more?
그렇죠.
이것도 돼요?
<laughs> 뭐 안 되는 건 아니죠.
그건 안 되죠. <laughs> 이렇게 너그러우시네요 또.
너무 너그러워.
<laughs>
왜냐하면 more라는 말이 부사가 또 있거든요.
예.
조금 더 많이 많이 이런 뜻이 있어서 뭐 그것도 괜찮습니다.
네.
예.
네.
박사님도 한번 해보셔야죠.
네.
네, 제가 좀 바빠서 그러는데 좀 빨리 좀 움직여 줄 수 있으세요?
예. 좀 빨리 움직여 주실 수 있으세요?
네.
I'm a little bit busy.
I'm a little bit busy.
조금 더 빨리 움직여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이거 뭐 좀 복잡하잖아요. 일단 한국어도 복잡한데 좀 더 빨리.
그러니까, so
So, 예, so 움직여 줄 수 있어요?
움직여 줄 수 있어요? 네.
Can you move a little fast?
Can you move a little bit faster?
Faster?
그렇죠. 더 빨리는, 네, 더 빨리는 faster가 좋고 뭐 quickly란 말도 있죠.
A little bit faster? Quickly.
네. 그래서 could you 이때도 can you보다는 could you가
Could you? Could you move?
아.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기분이 상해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can you 그러면은 내 표정과 더불어서 약간 좀
예.
공격적으로 보이겠네요.
공격적으로 느낄 수 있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could you라고 정중하게.
아. 네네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I'm a little busy. Could you
Could you move
move a little bit faster?
a little bit faster? 네, 그렇게 가시면 되죠.
예.
그냥 뭐 faster로 하셔도 되고요.
네네네.
됐죠?
예.
네.
네. 마주씨도 한번 해보세요.
I'm busy a little. Could you move faster?
Could you move faster?
네.
네. Faster란 말도 좋은데 이 경우에 사실은 quickly가 좀 더 나아요.
Quickly.
네. 그러니까 이 fast란 말은 전체적인 과정의 속도를 얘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시간이 아주 빠르게 간다. 이런 거는 fast로 쓰고요.
네. 예.
Quickly란 말 있죠?
네.
재빠르다.
그거는 동작이 빠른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좀 빨리 좀 가세요.
예, 예.
꾸물대지 마세요. 이런 표현은 동작이 굼뜨다는 거지 그 사람이 뭐 하는 전체적인 속도가 느리다 이거보다는, 그죠?
네. 네네네.
행동을 좀 빨리 해라.
예.
요거는 quickly가 좀 낫겠어요.
그러면은 could you move some quickly?
Some은 또 왜? 아, 뭐.
Could you move?
아, 너무 너그럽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laughs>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Could you move more quickly?
예.
More quickly 하시면 더 좋고 아까 저기 박사님 하셨잖아요. A little bit quickly 이렇게 하셔도 좋고.
A little bit.
네, 됐죠?
다시 한번 그런 의미에서.
I'm busy a little, so would you move a little quickly?
좋습니다.
네, would you도 괜찮은 거죠?
Would you도 좋죠.
지금 이제 would you라 그랬거든요.
네.
예.
Would you, could you, 뭐 can you, 뭐 will you, 뭐 거의 같은 말이에요, 사실. 근데 이제 would나 could를 쓰면은 좀 정중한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두 분께 이번에는 먼저 맞추시는 분 퀴즈 없죠?
상품 있어요?
<laughs> 상품은 없어요. 자신 있으신 분
네, 아니 관심이 없어요.
네. 네네네.
예.
손을 들어주세요.
예, 관심이 없어요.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 햇볕이 옆에서 막 들어올 때가 있어요.
아, 네, 맞아.
그래서 아, 이거 햇살이 너무 밝아서 그러는데 창문 그 가리개를 좀 내려줄 수 있어요? 닫아줄 수 있어요?
예.
아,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주 씨 한번 해보세요.
So shining.
So shining.
So shining.
일단 좋아요. So shining.
Could you
Could you
close your window?
close your window? 이렇게 해도 아마 닫아줄 것 같긴 해요.
네.
그죠? 여기서 하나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는데 비행기에서 close your window라고 하시면 큰일 나요.
예, 예.
맞다.
왜냐?
열려 있다는 얘기네요, window가.
그럼요. <laughs> 문이 열려 있진 않아요. 비행기의 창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물론 이해는 되지만 정확하게는 close 해야 되는 건 window가 아니에요.
네네.
큰일 나죠. 창문이 뚫려 있으면.
그럼요.
Window가 아니고 뭘까? Window cover인가?
Window cover, 아, cover.
뭐가 있을까?
커버? 그건 뭐라 그러죠, 그거?
뭐로 하면 좋을까요?
블라인드!
Blind 정답.
블라인드.
네.
아.
그래서 could you close the blind 이렇게 하시면 좋고 window란 말을 쓰고 싶으시면
아.
예.
window shade란 말을 써요. Shade.
아.
Shade.
네, shade란 말이 그늘이죠.
Shade는 뭐예요?
그늘.
그늘.
그늘막. 요거를 이제 shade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박사님 커버라고 하셨는데요.
Cover.
커버는 뚜껑이잖아요. <laughs>
창문 뚜껑. 오늘 처음으로 너그러우신 것 같아.
Window shade. Window shade래. 예.
Window shade 하시면 좋고.
커버 하지 마세요.
그냥 한 단어로 하면은
커버 좀 웃기긴 웃긴다.
blind 하시면 되고요.
예.
Window shade.
Window shade.
네. 마주 씨가 한 것도 뭐 이해는 다 됐지만 뭐 썩 그렇게 멋있는 영어는 아니고요.
네. 멋있는 영어는 아니다.
네, 박사님이
그렇게 저한테 멋있는 걸 <laughs> 기대하는 거예요?
예, 멋있는 걸
<laughs> 당연하죠.
야,
요구하시는 거죠.
아유, 고급석에 앉아 계시면 멋있는 거 하나 해주셔야죠.
이 참. It's too bright.
It's too bright.
Bright. It's too bright.
네.
It's too bright.
It's too bright.
Right.
Bright.
네.
예. Could you have your window shade closed?
아, 진짜 고급스럽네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could you have, have 동사,
네.
예, 예, 예.
이 사역 동사를 쓰셨어요.
그러니까 사역동사. 일을 시키려고.
<laughs> 맞아요.
예.
Can you have, could you have your window shade를 어떤 상태로?
예. No shade closed.
Closed 된 상태로.
예, 예.
그러니까 완전 고급이네요.
요거 완전 고급이에요. 미국인들조차 잘 쓰지 않을 완전 고급 문장인데.
네. 제가 사람이 좀 고급스러워요. <laughs> 미안합니다.
아, 마주 씨는 지금 so shining 그렇게 하셨는데 The sun is shining 이렇게 해도 되지만
그건 참 어때요? 그 so shining은 어때요?
네.
그거하고 지금 내 눈을 찌르는 거하고는 이렇게 큰 그 관련성이 좀 없는 것 같아요.
Sunshine.
Sun, 그렇죠. Sun shines all the time.
안 쓴다.
차라리 눈이 부셔요 이런 건 할 수 있겠죠. 눈이 부셔요 이런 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눈이 부시다. 더 어려울 것 같네요. 눈이 부시다는.
눈이 부시다 이건 뭐라고 할까요?
눈이 부시다.
그냥 I can't open my eyes 이렇게 하면 되죠.
아,
아, can't open my eyes.
또는 그냥 the sunshine really hurts my eyes.
예.
그죠? 내 눈을 네, hurt라는 동사를 써가지고 하실 수 있고요.
아, 보기 아프게 하는 거로구나.
물론 뭐 dazzle이란 동사를 써가지고 my eyes are dazzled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예. 뭐예요?
어지럽단가요?
뭐예요?
dazzled라는 표현이 있어요.
Dazzled.
네.
그건 뭐예요?
남의 눈을 부시게 하는 거를 이제 dazzle이라는 표현으로 하는데 그럼 뭐 그거는 사실은 꼭 햇살에 눈이 부시다는 표현하고는 잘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뭐냐면 이제 내 눈이 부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휘황찬란해가지고 눈이 부시다
예.
네.
이런 말 할 때는 my eyes are dazzled 이렇게 표현하긴 하는데 네네네, 너무 현란해서.
아. 네. 막 네온 사인 같은 걸 막 봤을 때. 예. 밤에 뭐 다운타운 같은 데 가가지고요.
네.
너는 눈이 부시게 아름다워. 뭐 그럴 때는 어떤 표현이 제일 적절할까요?
그렇죠. You are dazzlingly beautiful.
Shining star 뭐 이런 거는 더 많이 써도 정말요.
Dazzling star란 말도 쓸 수 있어요. 그거 딱 좋네요. 그럴 때 쓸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shining star는 반짝반짝 빛나는 거고 dazzling star 그러면은 그냥 눈을 못 뜰 정도로 휘황찬란한 거고.
네. 예, 예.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해가지고요.
예.
박사님, 너무 눈이 부셔요. 너무 밝아요.
It's too bright.
그러니까
I can't open my eyes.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so, could you have your window shade closed?
<laughs> 네, have 동사보다 이 경우에는 keep이 조금 더 낫겠어요.
네. Keep.
아, 조금 어려워졌는데
아, 이것도 유지를 하는 거로군요.
그렇죠.
닫혀 있는 상태를 유지해달라. 유지할 수 있느냐.
열지 말고 좀 계속 계속 닫아놔. 그런 표현으로는 Could you keep your window shade closed?
아, 네네네.
이렇게 가실 수 있고요.
네네. 그러니까, it's too bright. I can't open my eyes. So, could you keep your window shade closed?
네, 좋습니다.
아, 힘드네.
자, 다음 문장으로 또 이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눈 부시면은 창문 닫아달라고 하시고요.
예. 예.
창문 그 가리개. 이번에는요, 옆자리를 보니까 비어 있어. 뭐 좌석이다.
네.
그럼 왠지 거기 가서 누워가고 싶죠.
눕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저 자리로, 저쪽 저 자리로 옮겨갈 수 있나요?
예. 아, 아.
제가 옮겨가도 될까요? 이거 어떻게
예.
Can I move over their seat?
하면 좋을까요? Can I move? 좋아요. Over there seat. 그러니까 저쪽 자리를 지금 over there seat로 하셨는데 요 경우가 이제 여러분들 한마디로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한마디로 여행 영어잖아요.
네.
옮겨가고 싶은 데는 can I move? 어디로? 저쪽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저 자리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하면서 잘못했다 느껴졌어요. Can I move the seat over there?
<laughs> 하나가 빠졌죠.
Can I move
어디로?
To the seat over there.
그렇죠. To the seat over there. 정답. 한 번 더.
Can I move to seat?
The seat.
<laughs> Can I move to the seat over there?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리. 뭐 that seat 해도 되는데 발음이 좀 어려워요. That seat 하면 좀 어려우니까 the seat. 그죠?
The seat.
To the seat.
To the seat.
그 자리로.
Can I move to the seat over there?
그렇죠. 로가 빠지면 안 돼요. 예.
네.
박사님도 한번 해보세요.
네. Can I move to the seat over there?
좋습니다. 자, 이 비슷한 걸로 얼른 몇 개 더 해볼게요.
예.
안전벨트 그 사인 있잖아요.
아, 네네네.
Fasten seatbelt 사인이 꺼져가지고 그럴 때 저 지금 화장실 이용해도 될까요?
아, 네. Can I go to toilet?
Go to the toilet?
네.
네, 그거는 그냥 그쪽으로 가는 거고 사용해도 될까요?
아, can I use toilet?
<laughs> 아니, 못 갈 건 없죠. 그렇죠. Can I use 또는 may I use the toilet now? 이렇게 가면 되겠죠.
네.
그죠? Toilet이라는 표현 되게 한국 사람들 <laughs> 좋아하시는데 toilet은요, 정확하게는 변기예요, 변기.
네. 변기다.
예, 그래서 유럽 쪽에서는 toilet 많이 쓰는데요.
Restroom.
restroom 또는 bathroom.
Bathroom.
요게 조금 낫죠. Toilet 하면 머릿속에 변기가 떠오르니까.
아, 예.
아, 네네네.
예, 그래서 restroom이라든지 bathroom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좀 틀린 건 아닙니다. 예, 유럽 쪽에서는 toilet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예.
자, 박사님도요. 내가 눈이 부셔갖고 내가 닫을 때 한국 분들은 그냥 쾅 닫으시는데 옆에 분은 싫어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창문 이쪽에 창문 가리개를 닫아도 될까요?
아, 네네. 네네네. Could I have a window shade here closed?
좋습니다. 계속 닫아놔도 될까요? 이런 표현이에요.
Keep로.
그렇죠.
그러면 이제 keep로.
네.
Can I keep a window shade here closed?
네. 그거는 닫혀 있는 상태에서 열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예. 네네네.
계속 닫힌 채로 유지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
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닫아도 될까요?
닫아도 될까요?
이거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have를 썼는데.
have 말고 그냥
have 말고.
Can I close?
제가 닫아도 되나요?
Can I close window shade here?
그렇죠. <laughs> 여기 우리 좋습니다.
예.
Can I close? 그래서 닫아도 될까요? 그러니까 닫겠다는 얘기죠, 그죠?
네네네네.
네.
Can I close the window shade here? 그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예, 두 분 중에 맞추시는 분, 이렇게 상품은 없습니다.
예. 예, 관심 없습니다.
상품도 없는데.
제가 당신의 여권을 봐도 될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뭐 하실 건 아니지만
Can I see your passport?
정답.
네.
끝에다가 하나 더 붙이세요.
Please?
정답.
Please.
<laughs>
Can I see your passport, please?
네, 숟가락 하나 잘
네.
Can I see your
얹었어요.
네.
passport, please?
예.
좋습니다. Can I see your passport, please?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뭐 기내 안에서 할 수 있는 표현들 뭐 여러 가지 공부했는데 <laughs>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재환입니다.
박기범입니다.
김마주입니다.
안녕히 계세요.